안녕하세요, 타이탄폴 투의 코코아입니다. 이번에는 타이탄폴 투의 여섯 번째 디엘씨 업데이트에 대한 소식이 발표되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타이탄폴 투에 추가될 새로운 맵은 타이탄폴 투의 원의 디엘씨 맵이었던 더 워게임즈의 맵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프론티어 파일럿들이 훈련을 위해서 시뮬레이터 pod을 사용하여 가상현실에서 싸우게 되는데, 보통 비행선에서 내려와 착지하는 것이 아닌 시뮬레이터 pod에서 작동시키는 것으로 색다른 기분이 들어 재밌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새로운 live wire map 트래픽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두 개의 복잡한 통로를 따라 파일럿의 포지셔닝이 기동력을 상대로 승부를 벌이는 풍화된 테스트 장소라고 합니다. 세 번째로는 새로운 처형으로 홀로그램을 소형하는 홀로 능력으로 처형하는 처형으로 이름은 섀도우 복싱이라고 합니다. 해금 방법은 홀로 파일럿이 활성화되어 있는 동안 이십 명의 파일럿 kill을 얻어서 해금한다고 합니다. 참고로 홀로 능력과 홀로 파일럿 nova boost도 kill로 포함되지만 업데이트 전에 한 kill은 포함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네 번째로는 파일럿들은 앞으로 무기를 세 개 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말 그대로 주무기, 보조무기, 대타이탄 무기를 모두 장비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점은 타이탄폴에서는 기본이었지만 타이탄폴 투가 발매하고 나서 수정된 부분인데, 플레이어들이 권총을 사용을 하지 않으려고 하니까 이번 기회에 수정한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타이탄 난투는 영구적인 모드가 되고 어시스트 대신에 타이탄 데미지가 점수판에 표기될 것입니다. 여섯 번째로는 특집 모드로 프리 에이전트라는 모드가 추가된다고 합니다. 이번 업데이트에서 큰 요점은 앞으로 무기를 세 개 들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흥미롭습니다. 최근에 저도 저격총을 많이 사용하는데 보조무기에 대타이탄의 무기를 낄까 권총을 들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이제 해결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밸런스는 어떻게 유지될 것인지 궁금한 것 같습니다. 다음 업데이트는 유월 이십칠일에 무료로 업데이트할 예정이라고 하니 여러분도 준비해 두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디엘씨는 아직 다 나온 것이 아니며 칠월에 큰 규모의 업데이트와 함께 타이탄폴 원에서 가장 사랑받았고 많이 기다려진 모드가 돌아온다고 합니다. 그럼 지금까지 타이탄폴 투 업데이트 소식의 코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And we won't give it a name.